안녕하십니까. 한국이 미국이 아닌 다른 파트너를 선택한다면 지난 70년과 완전히 다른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동맹이 자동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모욕이다 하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화상으로 진행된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의 주미 대사관에 대한 국정감사를 보신 분들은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국정감사에 임하는 이수혁 주미대사의 언어, 행동, 태도가 저래도 되는가, 너무 심한 것 아닌가 하고 걱정이 될 정도로 눈에 거슬렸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하는 말투부터 질문에 대한 반박, 무시, 질문자의 되묻기, 딴소리, 딴청 떨기, 한소리 되하기, 거칠게 큰 소리로 공격하기 등 국정감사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처럼 굴어서 분과위원장의 지적과 제지를 수시로 받았습니다. 그는 국감 진행이 어려울 정도로 벌집 쑤셔놓은 것 같이 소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국정감사를 어수선하고 불쾌해질 정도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한미 외교의 핵심인 한미 동맹에 관해 주미대사로서 저렇게 말해도 될까 하는 걱정이 될 정도로 거침없이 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저 말은 말썽이 되지 않을까 우려했던 대로 16일 미국 외교 전문가들의 코멘트들이 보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수혁 주미대사는 지난 12일 국정감사에서 미국을 사랑하지도 않는데 70년 전에 동맹을 맺었다고 해서 한미동맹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미국에 대한 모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극한적인 갈등을 빚고 있는 미국과 중국이 한국에게 각각 자신을 선택하라고 압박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미대사가 이런 식으로 발언하자 그의 말이 적절했느냐 하는 것을 놓고 한미 외교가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수혁 대사는 주미 한국대사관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앞으로도 미국을 사랑할 수 있어야, 우리 국익이 있어야 미국을 선택하는 것이다. 그래야만 한미동맹도 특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이수혁 주미 한국대사의 발언과 관련해 미국 전문가들 가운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미국의 소리 VOA가 16일에 보도했습니다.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아시아 담당 보좌관을 지낸 빅터 차 전략국제문제연구소 한국 석좌는 한국이 미래에 다른 파트너를 선택한다면 학자들은 미국과 동맹을 유지했던 70년 동안을 한국 역사상 가장 평화롭고 번영됐던 시기로 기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차 석좌는 미국과 중국이 제로섬 경쟁을 벌이면서 한국이 주요 동맹과 최대 이웃국 사이에서 위험 분산 공간을 찾는 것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다. 한국은 어느 한쪽에 의해 얽매이거나 다른 한쪽에 의해 버려지는 상황을 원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아시아 담당 선임 보좌관 출신인 마이클 그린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선임 부소장은 이 대사는 한미동맹이 한국과 미국 안보에 필수적이라는 것을 잘 아는 사람이라며 한미 양국 국민 모두가 이런 사실을 인정한다는 것은 여론조사를 통해서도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 그린 부소장은 한국 관리들이 연이어 논란거리 발언을 내놓는 배경으로 한국 정치 환경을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그는 이 대사의 발언은 한국이 파트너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한국 국회 내에 진보 세력의 신뢰를 얻으려는 시도로 보일 뿐 한국이 미국을 선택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일부에서는 이 대사의 발언을 동맹의 미래에 대한 한국의 어정쩡한 태도로 해석하지만 실제로는 매우 긍정적인 인식을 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미동맹의 힘은 단지 70년 역사 때문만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의도적인 헌신을 기반으로 한다는 뜻으로 읽힌다. 동맹이 자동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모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맹을 유지하고 개선하겠다는 의도적 결정이 필요함을 아는 것이 동맹에 대한 최고 수준의 존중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이 국정감사 화상회의 때 본 이수혁 주미대사의 언어, 행동, 태도, 그리고 한미동맹에 대한 발언을 보고 놀랐습니다.
VOA 미국의 소리 방송 뉴스로 전해진 미국의 외교, 국제정세, 특히 한반도 전문가들의 말하는 방법과 그 말 속에 담겨져 있는 속뜻, 그리고 말의 설득력과 품격을 보며 생각해 봤습니다. 이수혁 대사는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직선적으로, 때로는 감정 그대로 솔직히 표현하는 스타일이어서 장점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에게 전하려는 메시지보다는 감정만 전해져 손해를 보는 일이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됐습니다. 위에서 인용한 미국의 외교 전문가들을 좀 보십시오. 매우 부드럽고 이수혁 대사의 말을 이해하는 측면에서 한미 양국 또 국익의 보탬이 되도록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백을 주지 않습니까? 감정이 섞이지도 않고 긴장감을 주는 것도 아니면서 상대방이 나를 이해하고 다시 검토할 틈과 여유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치를 한다는 사람들, 더구나 외교관들은 저 사람들을 배워야 합니다. 남의 대통령에게 삶은 소대가리가 앙천대소를 하겠다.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느냐? 고모부를 사살하고 이복형을 목 독살시키고 수백억 원짜리 남의 나라 건물을 폭파시키고 민간인을 사살한 뒤에 불에 태워 없애버리고 그런 자들에게서 뭘 배울 게 있겠습니까? 실험실에서 변종 바이러스를 만들어 전 세계에 뿌리질 않나? 남의 나라 촛불 시위에 불을 붙이질 않나? 남의 나라 선거에 특수공작원을 집어넣어서 선거를 조작하질 않나? 그런 놈들 눈치 보고 비위 맞추고 질질 끌려다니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까? 그러다 가진 것 다 뺏기고 퍼다 주고 시키는 대로 종노릇 하다가 나중에 괄시받고 얻어 터지고 다 털리고 쪽박 찰 일밖에 더 있겠습니까? 정신들 차려야 합니다. 애나 어른이나 친구 잘 만나고 이웃을 잘 만나야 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